것이냐? 왜 너희 마음대로 핵폐수를 바다에 버려 바다를 오염시키느냐? 핵폐수 방류 당장 중단하라.
큰 피해를 보는 나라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일본은 오염수 폐기를 반대합니다. 그렇게 안전하면 일본에 보내라. 물말을 물말을 보내는 당선되기 전에는 후쿠시마뿐만 아니라 육지는 없었다는 말도 안 되는 발언을 하더니 일본 가서는 일본의 핵 한국 국민들을 설득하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며칠 전에는
이십사 시간 욕만 처먹으면서 왜 욕을 먹는지 모르는 성열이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끌어내야 합니다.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들은
저희는 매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문화전당역 삼 번 출구 앞에서 윤석열 퇴진을 촉구하는 광주시민 촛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여섯 시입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윤석열이 퇴진해야 하는 동강 스물한 가지 이유, 구십구 처음에 알려드린 동방열병 방어, 일주만면 참사, 그렇지만 남은 사 년의 상태를 아들에게 만들겠다 생각하시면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와!
윤석열 정부는 민생 경제 그리고 정치
바다를 죽이지 말라. 바다가 불쌍하다. 핵폐수 방류를 당장 중단하라. 바다가 너희 것이냐? 왜 바다를 오염시키느냐? 핵폐수 방류를 당장 멈추어라. 성열아, 핵폐수가 안전하고 깨끗하면 네가 다 처먹지 왜 바다에 버리느냐? 핵폐수 방류를 당장 중단하라. 바이든, 기시다, 성열아, 바다가 죽으면 너희는 살아남을 것 같냐? 바다가 죽으면 너희도 뒤진다. 핵폐수 방류를 당장 멈추어라. 이렇게 아름다운 지구를 핵폐수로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막아야 합니다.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는 바다가 오염되어 돌이킬 수 없습니다. 핵폐수 방류 지금 막아야 합니다. 오마.
파초 폐륜이다.
어, 저리 가야겠네.
식민지 백성이 되어 생사의 고비를 넘나들었던 우리 동포들, 만세 만세 환희로 가득했던 날 팔월 십오일, 윤석열 너의 입은 거북이었다.
핵폐수 방류를 당장 멈추어라. 뭐라 해줘? 국민과 싸우려는 썩렬이 갈 때까지 간 놈 아닙니까? 그런 놈이 어떻게 대통령입니까? 당장 끌어내게 힘을 도와, 힘을 모아 못해 주십시오. 내일 토요일 저기 민주광중, 민주광장에서 윤석열 탄핵 집회를 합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세상 모질의 글로벌 호구 그런 놈이 이 나라의 지도자로 있습니다. 국민 세금으로 술만 처먹고 해외여행 다니는 그런 놈이 어떻게 대통령입니까? 당장 끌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핵폐수를 찬성하는 그런 놈, 핵폐수도 안 처먹고 술만 처먹는 그런 놈 당장 끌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민 세금으로 술만 처먹고 해외여행 가고 그런 놈이 대통령입니까? 국민들은 피눈물을 흘리는데 이 썩을 놈은 우럭 처먹고 장어 처먹고 그런 놈이 사람입니까? 당장 탄핵시켜야 합니다. 구도청으로 나와주십시오. 토요일 여섯 시에 나와주십시오. 윤석열 탄핵 집회가 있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바다가 불쌍하다. 바다를 죽이지 말라. 핵폐수 방류 당장 멈추어라. 일본 놈들아, 너희가 무슨 자격으로 바다에 핵폐수를 버리느냐? 바다가 오염되면 인간은 살아남을 수가 없다. 방사능 비가 내리면 인간은 살아남을 수가 없다. 왜 바다에 핵폐수를 버리느냐? 핵폐수 방류 당장 중단하라. 이렇게 아름다운 지구가 핵폐수로 오염이 되고 있습니다. 핵폐수 당장 중단하라.
소리 높여 외칠 것이다.
인간을 핵폐수로 생체 실험하는 일본 놈들아! 핵폐수 방류를 당장 중단하라! 핵폐수에 찬성하는 썩렬이는 탄핵시켜야 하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죽어가는데, 국민들이 피눈물을 흘리는데 술만 처먹고 해외여행이나 가는 그런 놈이 대통령입니까? 당장 끌어내게 윤석열 탄핵 집회에 동참해 주십시오. 매주 토요일 구도청에서 윤석열 탄핵 집회를 합니다. 함께 해 주십시오. 세상 모질의 글로벌 호구 정치 깡패 썩렬이를 심판하자. 국민의 피눈물 흘리게 하는 정치 깡패 썩렬이는 지금 당장 옷 벗고 내려와라! 국민이 죽어가는데, 나라가 망해가는데 술만 처먹고 우럭 처먹고 장어 처먹고 그런 처먹는 놈이 이 나라의 대통령입니까? 당장 탄핵시키게 도와주십시오. 내일 구도청에서 윤석열 탄핵 집회를 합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민주광장으로 나와주십시오. 온 인류의 재앙인 핵폐수에 찬성하는 그런 놈이 이 나라의 대통령입니까? 외놈 아닙니까? 일본 쪽발이 아닙니까? 당장 끌어낼 수 있도록 내일 토요일 구도청으로 나와주십시오. 선선한 여섯 시에 함께 힘을 모아 그 썩렬이는 끌어내십시다. 양금덕 어르신의 명령이다. 썩렬이 놈을 지금 당장 옷 벗고 내려와라.
바다가 불쌍하다. 바다를 죽이지 말라. 뉴욕도 반대한 핵폐수를 버리는 일본 놈들아, 너희가 무슨 자격으로 핵폐수를 바다에 버려 온 인류의 우물인 하나뿐인 희망인 바다를 오염시키느냐? 핵폐수 방류를 당장 중단하라. 어? 어? 바다가 불쌍하다. 바다를 죽이지 말라. 핵폐수 방류를 당장 중단하라. 오늘도 핵폐수가 방류된 지 십육 일째입니다. 얼마나 많은 방류수가 핵오염수가 버려졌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일본 놈들, 나쁜 놈들 아닙니까? 핵폐수 방, 핵폐수를 방류하는 일본 놈들아, 핵폐수 방류를 당장 중단하라. 너희가 무슨 자격으로 바다를 오염시키느냐? 왜 핵폐수를 버려 온 인류에 재앙을 끼치느냐? 핵폐수 방류 당장 중단하라. 국민과 싸우려는 썩열이, 국민을 적으로 대하는 썩열이, 그런 놈이 대통령입니까? 세상 모질이 글로벌 호구, 그런 놈이 대통령입니까? 대통령 아닙니다. 그런 모질이 탄핵시켜야 하지 않습니까? 나라가 망해가는데, 국민들이 죽어가는데 술만 처먹고 우락 처먹고 장어 처먹고 해외여행이 여행 나가는 그런 놈 당장 탄핵시켜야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구도청으로 나와주십시오. 윤석열 탄핵 집회 함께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을 구해야겠습니다. 나라가 망해가고 있습니다. 외놈 앞잡이 그런 모질이 성열이는 당장 끌어내야겠습니다. 신박한 구호를 몇 개 하고서 정치 깡패 성열이는 국민의 심판을 받아라. 세상 모질이 글로벌 오고 성열이는 지금 당장 내려와라. 이십사 시간 욕만 처먹으면서 왜 욕먹는지를 모르는 성열이를 지금 당장 끌어내자. 우리가 홍범도다 독립군을 모욕하는 성열이를 심판하자. 핵폐수가 안전하고 좋다는 성열이는 핵폐수 다 처먹어라. 국민의 적당한 똥 수전물 먹지 말고 안전한 핵폐수를 처먹어라. 왜 수전물을 처먹냐? 뉴욕에도 반대한 핵폐수를 찬성하는 친일 매국노 성열이를 파면하자. 인류를 핵폐수로 생체 실험하는 핵폐수 방류를 지금 당장 중단하라. 인간은 마루타가 아니다. 핵폐수로 생체 실험을 하지 마라. 핵폐수 방류를 당장 멈추어라. 자기 땅으로 고속도로를 내면서 땅 투기하는 성열이를 끝장내자.
양평 땅으로 얼마나 헤쳐먹으려고 그러냐. 천하의 땅, 땅 투기꾼 성열이를 심판하자. 국민과 싸우고자 하는 갈 때까지 간 놈 성열이를 지금 당장 심판하자. 이십사 시간도 부족하다. 욕만 처먹는 성열이를 지금 당장 끌어내자. 이태원 유가족을 핍박하고 괴롭히는 정치 깡패 성열이를 몰아내자. 오송 지하차도 참사 유고자에게 피눈물 나게 하는 성열이를 심판하자.